네, 안녕하세요. 능곡 연세부동산입니다. 판교밸리 자이 아파트 접수가 끝났고요. 그 성남 거주자 100% 우선이었기 때문에 성남 가점제 1순위에서 평균 경쟁률 60대 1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판교밸리 자이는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지금 결합되어 있는 단지인데요. 아파트 350세대는 마감이 됐고 오피스텔 280세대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지금 보여지고요. 공동주택, 오피스텔, 근생상가. 그래서 1층에는 지금 상가가 지금 구성이 돼 있고, 그다음에 아파트가 350세대, 그리고 오피스텔이 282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지금 전국 누구나 지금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추첨 방식으로 합니다. 100%. 그리고 일부는 지금 전매가 가능하고 일부는 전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잔금 입주 때까지는 보유를 하셔야 됩니다. 예, 판교밸리 자이는 지금 그 판교 그 안에 있는 게 아니고요. 성남 고등지구라고 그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 단지 이름을 판교밸리 자이로 지금 지은 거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주변에 그 고등지구 그 옆에 보시면은 그 제일풍경채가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지금 밸리자이 1단지, 2단지, 3단지고요. 그 호반 서밋하고 제일풍경채가 지금 민간 아파트가 지금 두 단지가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요번에 들어온 게 지금 이제 밸리자이, 예, 이게 지금 세 번째로 들어온 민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 위쪽으로는 지금 LH에서 한 3블럭이 있습니다. 그리고 1블럭은 임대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크지 않은 그 택지개발 지구입니다. 그래서 고등 IC라든가 교통은 좋은데 지하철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현재 지금 맹점으로 돼 있는데, 아파트는 지금 현재 8억대에서 지금 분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있는 그 오피스텔 물량은 지금 일부 지금 1단지, 2단지, 지금 3단지 지금 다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쪽에 있는 그 오피스텔 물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쪽에 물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지금 오피스텔 물량이 있는데, 그 아파트 주 출입구는 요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그 오피스텔은 출입구가 또 틀립니다. 요쪽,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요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오피스텔 그 출입구 방향이. 그래서 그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출입구가. 그리고 현재 그 이쪽에 그 제일 풍경채 같은 경우는 이제 12억, 뭐 13억 이제 요 정도 합니다. 그 호반 서밋 민간 임대였고요. 그래서 아파트가 지금 시세 차익이 4억, 5억, 예, 시세 차익으로 해서 지금 로또로 지금 청약이 끝난 상태고요. 지금 이제 아파텔 금액이 지금 어느 정도 나올 것이냐가 지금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좀 더 청약이 몰릴지, 그 다음에 좀 덜 몰릴지 이제 그 정도고요. 또 하나는 지금 요쪽 편에 1단지, 2단지 요 사이에 여기가 지금 업무지구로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단지가 좀 올라오는 걸로 지금 그렇게 보여지고요. 예, 요쪽은 지금 상적선이라고 그 주변에 그 하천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이 이제 그 조망권으로 조금 선호를 합니다. 여기는 지금 아파트고요. 예, 그 고등지구 그 위치도는요, 지금 이쪽에 그 판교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로 쭉 올라가시면은 그 수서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서역 방향에서 그 사이에 있는 데인데, 그 요쪽 편 쪽으로 좀 더 올라가시면, 이쪽이 그 고등지구인데, 지금 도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뭐 여기 동부간선도로 방향, 그 다음에 서울 내곡간 고속도로, 그 다음에 용서고속도로, 그 다음에 동부간선도로, 수서간 고속도로 뭐 많이 있습니다. 선이. 그러다 보니까 그 도로 교통망으로는 좋은데 그 지하철이 없는 게 지금 현재 맹점이고요. 요 주변에 요쪽 편쯤에 공군 기지가 있습니다. 서울공항이라고. 그래서 그 대통령 전용기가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소음이라든가 이런 게 좀 취약하고요. 요 자체가 좀 미니 택지 개발지기 때문에 요 자체 안에서 생활이 뭐 이렇게 쾌적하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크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배후지에서 그 있는 위치라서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8억대에 나왔기 때문에 그 시세 차익이 기본적으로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아파텔 같은 경우는 얼마의 금액대가 나올 것이냐, 이제 이게 이제 하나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라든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도를. 예, 지금 이제 밸리자이 1단지, 2단지, 3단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지금 업무지구가 지금 예정이 돼 있고, 이쪽은 상적천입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는 바로 가깝습니다. 뭐 바로 한 100m, 200m 요 정도 거리여서 굉장히 많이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쪽 편 쪽으로 이제 공공입니다. 여기가 그 LH에서 지은 건데 여기는 분양이고 여기는 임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제일풍경채, 그 다음에 여기가 호반, 예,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요 주변에 이제 그 뭐 상가주택이라든가 이제 이런 게 좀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편의시설이 그렇게 이렇게 넓게 갖춰져 있는 데는 아닙니다만은, 예, 그 위치 대비로 해서, 예, 그 좋은 위치라서 그 분양에 성공했고요. 또 이제 아파트를 또 기다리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그 1단지부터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그 1단지는 지금 이제 칼라로 되어 있는 게 지금 아파트인데요. 지금 이제 오피스텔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데인데 3동, 5동, 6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피스텔 출입구하고 아파트 출입구하고 다릅니다. 이쪽이 이제 오피스텔 출입구고, 이쪽이 지금 아파트 출입구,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상가 출입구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지금 업무지구로 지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건축이 돼서 아마 올라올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2단지가 있는데 2단지는 여기 오피스텔이 지금 1동, 202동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오피스텔 출입구가 이쪽으로 돼 있습니다. 오피스텔하고 가까운 쪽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이 길은 지금 8차선, 10차선입니다. 40m 도로로 지금 되어 있는데 굉장히 큰 차가 많이 다닙니다. 화물차라든가. 그래서 이제 소음이 이제 상당합니다. 이 도로변 쪽으로 해서는요. 그리고 지금 요쪽이 지금 제일 풍경채고 요쪽이 지금 근린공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야산이 있고 야트막한 이제 등산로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2단지하고 3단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2단지는 지금 1동, 2동이 오피스텔이고, 그 다음에 3동, 예, 3개 동이 지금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오피스텔은 주 출입구고요. 네, 아파트는 지금 이쪽으로 출입구입니다. 그리고 일로 들어가서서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하로 내려가지만, 예, 돌아서 나가는 거는 이렇게 회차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요쪽 편이 지금 선호하는 동인데 5동, 6동이 여기가 이제 상적천이라서 거리가 이제 상당히 있죠. 그래서 뭐 이게 크게 뭐 잘 보인다 이런 것보다도 채광이 좀 더 좋고요. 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길이라든가 이런 걸로 지금 형성이 돼 있는 상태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3단지를 보시면은요. 3단지는 지금 303동이 지금 오피스텔이고 그 출입구가 지금 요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지금 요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3단지 아파트 진입로가 조금 꺾임 현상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이제 아파트는 이쪽으로 들어가고 오피스텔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303동 같은 경우가 이쪽 방향이 지금 동향이죠. 동향이고 이 큰 도로를 접해 있기 때문에 좀 소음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전망은 예, 동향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쪽 앞에는 이제 조금 이 앞동에 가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향인데 전망이 좀 가려지거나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2동에서는 지금 201동, 2동이 지금 이쪽 편이 좀 더 좋지 않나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 201동.
예, 판교밸리 자이 아파트 청약 경쟁률은 지금 전타입 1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그래서 성남 거주자한테서 끝났기 때문에 타 지역은 지금 접수를 못했고요. 최고 경쟁률은 예상한 대로 84제곱미터에서 나왔습니다. 505대 1, 평균 경쟁률은 64대 1 나왔고요. 그 아파트는 성남 우선 100% 단지였기 때문에 타 지역이 기회가 없었고 평균은 64대 1 마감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다리는 거는 지금 오피스텔인데요. 예, 전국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100% 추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추첨제 100%라서 지금 전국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예, 통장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부 전매가 가능한 물량이 있고 대부분은 지금 입주를 해야 되는, 입주 때까지는 전매가 안 되는 이제 그런 물량입니다. 예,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평면도는요, 지금 59 타입인데 A 타입입니다. 그래서 3베이 구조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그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방 두 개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있고, 이쪽으로 이제 채광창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향으로 지금 view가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엌, 그다음에 이제 부엌 베란다 이런 형태로 돼 있습니다. 1, 2단지 합쳐서 대략 한 100세대 정도 되고요. 예, B타입 보시겠습니다. 59 B타입은 1, 2단지 합쳐서 한 50세대 정도 되고요. 지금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그 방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거실이 있고, 그다음에 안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가 떨어져 있는 형태고요. 이쪽이 이제 화장실, 그다음에 이제 부엌, 그다음에 이제 부엌 베란다입니다. 그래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맞풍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장 인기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 84A 타입입니다. 그래서 1, 2, 3단지 지금 다 있고요. 구조를 보시면은 지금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방 두 개가 지금 같이 있고, 화장실 있고, 그다음에 거실 있고, 안방이 있고, 안방 화장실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에는 통풍창이 있기 때문에 맞풍 구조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방도 역시 통풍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맞풍 구조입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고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 B타입 보시겠습니다. B타입은 지금 탑상 형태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 현관에 들어오시면 방 두 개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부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엌에는 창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엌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은 지금 양방향으로 지금 vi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이 있고, 안방 화장실, 그 다음에 안방에 그 파우더룸하고 드레스룸, 예, 이렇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C타입 보시겠습니다. C타입은 그 1단지에만 있고요. 예, 14세대를 지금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현관 들어오시면 방 2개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부엌하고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통풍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창문으로 통풍이 되고, 거실은 지금 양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있고, 그 다음에 부엌, 욕실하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파트하고 오피스텔하고 구분하는 정보인데요. 그 오피스텔은 청약통장하고 순위하고 무관하고 당첨되더라도 당첨자 관리하고 재당첨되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은 19세 이상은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재당첨 제한, 주택 소유 여부, 거주 자격 요건, 당첨자 관리, 분양권, 주택수 산정 모두 무관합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고요. 추첨제 100% 단지입니다. 예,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지금 집이 이거 오피스텔 하나만 갖고 계시면은 나중에 양도세에서 이제 1세대 1주택으로 이제 비과세가 가능하시고요. 그게 아니고 이제 뭐 집이 이미 하나 있다. 그러면 오피스텔은 지금 이제 취득세에서 주택으로 또 간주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염두에 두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